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열쇠, 즉 지식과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는 지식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인내한다는 말에 얼마나 공감하십니까? 하지만 잠시 멈춰서 생각해 봅시다. 과연 우리에게 지식이 있는가? 그 지식으로 승리할 수 있는가? 그리고 믿음은 있는가? 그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가? 어쩌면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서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는 지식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하기 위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한마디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시여, 긍휼히 여겨주소서입니다. 이 간절한 외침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분의 도움을 구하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지식과 믿음, 그리고 인내라는 이 세 가지 보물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키워나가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인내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외칩시다. 하나님이시여, 긍휼히 여겨주소서. 이 기도를 통해 우리는 지식의 문을 열고 믿음의 날개를 펼치며 인내의 강을 건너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의 면류관을 쓰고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